오늘 알리오올리오 올리브 파스타를 만들어요. 그래서 오늘 마늘을 일단은 끝을 자르고 편마늘로 만들어 볼게요.
음악을 좀 들어야 되는데.
평상시 요리 잘하셨어요?
저요?
네.
예, 잘 못했습니다.
어머, 근데 이 칼 놀림이 보통이 아니셔요.
아니요, 아니요. 시키는 대로 하는 것뿐입니다.
뭐 들어가나요?
물이 끓어가지고요. 스파게티 면을 넣어 볼게요. 네.
하나 더 넣어요?
하나 더 넣어주세요. 그리고 소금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네, 소금을. 네, 조금만 더. 그 다음에 국수를 좀 집어 넣어주세요.
예.
네. 그래서 한 10분 정도만 익혀볼게요.
예.
네. 네, 10분 익혀가지고요. 요거를 소쿠리에 받쳐 놓을게요. 네.
예.
하세요.
오는 거죠?
네네네네.
이거 넘어갈 것 같은 느낌.
조심하세요.
예.
네.
이거 많은 건가?
올리브유를 좀만 더 넣으시고요. 마늘을 볶아줄게요. 그만. 네. 마늘을 볶으겠습니다. 마늘이 어느 정도 볶아져가지고요.
예.
네. 스파게티 면을 넣어주세요.
이것도 그냥 거예요?
네, 다 넣어주세요.
예. 오, 조심.
아유, 이게 많다.
어우.
그리고 면 육수를 조금만 넣어주세요. 이 육수.
아, 이걸요?
네, 조금만 넣어주세요.
아.
네, 조금만. 더, 더, 더. 스탑. 네, 그래서 같이 저어주세요, 이제.
예.
그릇에 비해 면이 많죠?
예. 물이 모자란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물은 면수는 조금씩 더 넣어도 돼요.
예, 모자랐어요, 이거.
네. 그래서 아까 올리브 오일이랑 마늘이랑 잘 섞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할게요. 소금. 소금 간을 하고 후추 간을 해주세요.
예.
후추. 네, 됐어요, 됐어. 됐어요. 네. 잘 혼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예? 파스타가 너무 많다.
예. 오, 맞다. 예. 와, 이거 너무 많네. 하나만 할 걸.
두 사람 다 먹게 그런 건가요?
예.
그릇에 담아낼게요. 네. 오늘 셰프가 남성분이세요. <laughs> 처음으로 요리를 하신다고.
아, 근데 너무 듬직해. 나 반하면 어떡하지?
이제 마늘을 조금 올려주세요.
겨자라코서
그만 올리시고요. 이제 마늘을 조금,
예.
영화 같은 데 보면 이렇게 하잖아.
마늘을 잠깐.
마늘을
나를 솔레 그러네.
아, 마늘이 안 보입니다. 이거 어쨌든.
그대는 날 태양대로는 몰랐는데, 야, 저 많은 걸. 야, 오늘은 수행자들이 왜 이렇게 많냐?
좀 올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금방 남았는데. 지금 뭐 하고 있어?
마늘이 잘 안 보입니다.
네, 됐어요. 조금만 뿌려주세요. 더. 레드 페퍼를 뿌리고요. 예, 파마산 치즈를 뿌리면 완성입니다. 네. 네. 됐습니다. 네. 네네네네. 네. 오늘 알리오 올리오 오일 파스타가 완성이 됐어요. 네, 됐습니다.
예.
네.
그냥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예, 고맙습니다.